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우리 그림을 그리는 어, 작가 김선형입니다. 저는 그 주로 푸른색을 이용해서 가든 블루라는 그 푸른 정원, 그 제가 말하는 푸른이라는 건 희망을 갖고 있는 색으로서의 푸른색이죠. 그리고 그 서양 사람들과 달리 한국 사람들은 그 쪽빛 푸른색 속에서 희망과 꿈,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어떤 새로운 가치에 대한 그 부풀음을 갖고 있는 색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 등장하는 파란색 새는 그 희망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매개로서의 그 전령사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. 또 이걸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친구들이 그 푸른 새처럼 그 좋은 세상으로 갈 수 있는 저 같은 대동의 그 밝은 세상, 꿈을 가진 세상, 희망이 이루어질 수 있는 세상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고 싶습니다.